범죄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다는 게 도대체 뭡니까? 그걸 영어로는 in the presence of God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presence는 present의 명사형이죠. present는 뭡니까? 현재의, 이런 말도 되고 학생들에게는 쉽게 이해가 됩니다. 예를 들면 출석부 부를 때 51번 예, 52번 예, 예 할 때 이 예가 present입니다. 영어로는 yes 이렇게 안 합니다. 예를 들면 피터 림 그러면 present 이렇게 합니다. 출석했다는 뜻이죠. 이게 뭐예요? 출석입니다. 그 앞에 있다는 겁니다. 눈 도장을 찍고 눈으로 확인된다는 겁니다. In the presence of God. 하나님의 임재를 떠나는 순간, 어느 한순간 사람은 범죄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임재입니까? 내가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1대1로 만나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눈 앞에, 하나님 앞에, 그 앞에서 떠나는 순간 우리들은 범죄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도 예외가 없습니다. 설령 그때까지 아직 범죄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범죄할 최상의 조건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거듭난 우리가 거듭난 후의 일상의 삶에서 우리가 배우는 가장 확실한 것 중에 한 가지는 죄에 대한 우리 인식의 변화입니다. 죄에 대한 우리 인식의 변화입니다. 우리가 새롭게, 새롭게 태어나기 전에는 전혀 또는 거의 감각하고 지각하지 못했던 죄의 실체와 죄의 능력과 죄의 활동과 죄의 패턴과 그런 것들이 내가 구원받은 그 순간, 구원받고 나서 무엇이 내 속에 있는 죄며 언제 어떻게 범죄하고 범죄의 결과가 무엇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어떤 영향과 지배 가운데 있으며 그러한 것들을 속속들이 세밀히 우리들은 알게 됩니다. 왜요? 새롭게 변화된 새 생명의 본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쉬운 질문 하나 드리죠. 여러분, 죄를 어떻게 정의하시겠습니까?
죄는 수없이 많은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지금까지 주님을 알고 주님을 배우면서 깨달은 죄의 그 정의는 하나님의 임재를 떠난 것, 그것으로 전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떠난 것 자체가 죄입니다. 아마 동의하실 겁니다. 마음이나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으로 비록 범죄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떠나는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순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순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그 순간, 하나님의 존재를 놓친 그 순간이 바로 죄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가 이 땅에 사는 지상 최대의 목표가 바로 무엇입니까? 저는 네 자로 그것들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하임체연이라고요. 아니, 이게 무슨 사자성어지? 한 번도 못 들어본 사자성어인데 하임체연. 여러분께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연습. 아, 종문 형제는 아주 탁월하게 똑똑한데 딱 맞추잖아요? 우리 사전에 정보 교환 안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거듭난 이후에 이 땅에 살아야 하는 최대의 지상 최대의 목표가 뭐라고요? 하염체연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기를 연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godliness, 이 신스러움에 이르는 유일한 길로서 바울 형제님이 디모데전서 4장 7절에서 9절에 하셨던 말씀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신스러움에 이르도록 스스로 연습하라. 신체의 연습은 유익이 적으나 신스러움은 모든 일에 유익하니 현재의 생명과 장차올 생명에 대한 약속이 있느니라. 신스러움, 신스러움 하니까 좀 낯설죠. strange하죠. 이 경건입니다. 경건, 신은 경건 아닙니다. godliness는 절대로 경건이 아닙니다. 신 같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피하고 세속을 떠나고 범죄할 가능성이 있는 모든 환경에서부터 떠나 아무도 없는 깊은 산속에 들어간다고 여러분 죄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중세시대 수도원의 경건운동을 우리들은 기억합니다. 그들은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왜요? 이 세속의 모든 환경으로부터 떠나서 벗어나서 오직 하나님 앞에만 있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굉장히 포지티브한 측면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의 개선과 진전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산 것보다 산속 깊은 곳에 들어가서 가능성 있는, 범죄할 가능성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차단된 상태에서 살게 된다면 우리는 지금보다 훨씬 더 고양되고 진전 있고 발전 있고 좀 더 영적인 그런 존재로 바뀌어 갑니다. 그렇지만 본질적으로 그런 방법으로 죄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제 아무리 빨리 세속으로부터 도망쳐서 첩첩산중으로 막 빨리빨리 도망치듯 들어간다 할지라도 죄를 등 뒤에 버려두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요? 죄는 도망가는 그 사람 속에 이미 내재하고 있으니 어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소극적이고 도피적인 방법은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 죄를 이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진리의 길입니다. 그것이 어떤 것입니까? 죄를 이기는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죄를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빛과 사랑이신 창조주 하나님, 영원부터 영원까지 영원하신 왕이신 하나님, 죽지 아니하시고 보이지 아니하시고 홀로 지혜로우신 하나님, 신묘막측하시고 지존무상하신 온 우주 만물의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마음으로, 생각으로, 뜻으로, 힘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사랑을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극도의 환경 속에서 아들을 내 대신 죽게 만드는 것으로서 사랑을 보이셨고 표현하셨고 그것들을 증거하셨습니다. 그 증거를 성령에 의해서 받아들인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끔찍히 사랑하는지를 깨닫고 그것에 대해서 반응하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랑은 점점 커집니다. 이것이 커질수록 사람 속의 옛 생명의 본성 아담의 생명 때문에 범죄할 수밖에 없던 그 옛사람의 허물들을 벗어버리고 죄를 이기고 죄와 상관없는 존재로 살 수 있는 사람들로 변해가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습니까? 그 방법이 뭡니까? 바로 성경과 성령으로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어떠한 프로그램, 어떠한 좋은 많은 방법과 방편을 다 동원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것은 유일하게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성경과 성령밖에 없습니다.
나무에 매달려서 비참하게 죽으신 바로 그분이, 그러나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이때 다시 살아나신 그분은 죽었다 그냥 살아나신 분이 아닙니다. 새로운 영광스러운 부활체로, 새로운 부활체라는 존재로 새롭게 다시 나오신 분입니다. 그분이 사람으로 나타나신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이 내 마음속으로 믿어지는 바로 그 순간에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거주하시는 거룩한 진리의 영님께서 하나님이 거룩한 진리의 말씀을 읽고 우리가 묵상할 때 그 말씀 한 구절 구절마다 그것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는 그것이 없이는 아무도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없고 죄짓지 않는 삶을 살아낼 수가 없는.